어제 다 편집되니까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, 그냥. 예. 자, 이번 경기 touring B 경기 최대 피해자죠. retire고 박종근 선수를 소개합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, 박종근입니다.
예, 레이스 경력은 어떻게 되시죠?
한 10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
10년 정도 했는데 이번 그 RV 때는 괜찮았는데 touring B 엑센트 경기에서만 아주 큰 내상을 두 번 입었어요.
네.
<laughs> 예, 차가 400km대 대파가 났고 이번에도 또 약간 뭐 스크래치 정도가 났는데 보시면 어떻게 된 사고인지 한번 설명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게 말도 안 되는 사고죠. 이거는 뭐 경기 중에 이런 사고가 난다는 거는 참, 왜냐면 1번 코너 진입 시 후미 차량이 브레이킹 포인트를 놓쳐서 이렇게 1번 코너 진입하고 있는데 뒤에서 이쪽 방향으로 그냥 직진해서 받은 경우죠.
뻑! 여기 보시면은
이 옆을 받은 것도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.
에헤이. 자, 말씀드리는 순간
아니 지금 2차 인터뷰 따고 있는데 왜 글로 가세요?
이거 어디 바뀌었어?
예?
언제 바뀌었어?
아까 저기 3번에서 side by side 콩했는데 휠 깨져가지고.
좀 한 번만 참았으면 깔고 다시 안전하게.
참으라가지.
에헤이.
부딪혔구나.
아.
자, 그러는 순간 다시 우리 박종근 선수 신경 써줘야 됩니다.
예, 들은 순간. 예.
신경 써줘야 되고, 지금 근데 이 차량이 굉장히 재밌어요. 지금 차량이 분명히 후미 추돌이면은 뭐 텔등이 깨지는 거 이해합니다.
네네.
텔등도 멀쩡해요. 백판넬은 먹었어요. 근데 사고가 어떻게 났냐 하면은 누가 지금 여기다가 깜빡이 카바를 지금 껴놓고 갔거든요. 지금 이거 찍으셔야 됩니다. 이게 차량 봤을 때는 한 94년식 엑센트 정도 같은데 이거를 껍데기를 회 뜨듯이 슬라이스 싹 찍고 가면서 흔적을 놓고 갔어요 지금. 예, 어떻게 생각하시죠, 우리 선수분?
뭐 이런 경우에는 뭐 받은 선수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만, 받은 선수도
자막 처리해드릴게요. 얼굴 모자이크. 예.
그 받은 선수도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.
일부러
예.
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런 경기는 다음부터 이루어지서는 안 됩니다. 정확한 브레이크 포인트를 잡고 앞에 차량을 추월할 때는 정확한 그립을 살려서 추월을 해야지, 1번 진입을 in으로 해가지고 140km로 와가지고 회 뜨듯이 이렇게 slicing을 하면.
네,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백 패널까지 지금 다 작살 났어요 지금. 예, 백 패널까지 사고차죠 이제. 예, 끝난 겁니다 이제. 자.
자, 여기서 현대자동차 그 견적 전문 이선호님을 모시고 견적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네.
일단 이 차는 측면에서 받으면서 백 패널이 꺾이는 상태니까.
네. 이런 건 판금을 해요, 교환을 해요?
아니죠. 교환해야 되죠.
아, 자르네요.
예. 이 차가 신차 가격 1,400만 정도 하는데 지금 중고차 시세가 한 1,100만 정도 하거든요.
예. 네네.
요렇게 여기서부터 잘라서 붙일 경우 한 150만 원가량 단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.
예.
예.
견적은 약 한 550만원 정도.
550만원.
예.
와우, 브라보. 그냥 뭐 타지 뭘.
그냥 두들겨 타야지 뭐 이거.
타고 싶은데 트렁크가 안 닫혀요.
트렁크. 예.
네, 트렁크가 안 닫혀요.
트렁크 여기다 고리 하나 달아서.
아니죠. 깔끔하게 해서 타야죠.
자, 이거 요거 어느 분인지 아까 사실 찾으러 왔었거든요. 이 받은 선수분이 매너 있게 인사도 하고 사과도 하고 저 찾으러 오셨었는데 이거를 빼 가시길래 와서 줄 때는 언제고 왜 갖고 가냐? 자, 못 갖고 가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지금 꽂아놓고 그냥 간 거예요. 예. 이게 과학수사를 했으면 100번 잡히는 거죠, 이거는. 예, 100번 어떻게 뭐 뺄 수가 없는 거예요, 이거는.
그쵸.
하여튼 그 우리 마음고생하신 박종근 선수, 그 선수에게 한마디.
아무튼 뭐 매 경기마다 지금 엑센트전을 3, 4회 지금 나왔는데 나올 때마다 대파가 두 번 나고 어이없는 실수로 또 입장권에서 벌어지고, 아무튼 뭐 다음 전에는 뭐 준비를 다시 해서 잘해보겠습니다. 아니면 뭐 50만원짜리 엑센트 94년식을 하나 사가 똑같은 경우의 수를 두고 하면은,
<laughs>
아니면 랠리 경기로.
아 그렇지 그렇지.
랠리 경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과학수사 결과 시리얼이 나왔는데 93년식으로 20년 된 차네. 20년.
20년 된 차
20년 된 차가 두 달 된 차를 지금.
아웃시켰습니다 지금.
아,
네, 정말 아쉬우고 오늘 retire거든요 사실 이게. 형님 잘하셨었는데 retire. 한번 반칙을 하니까 정신이 혼미해지고 눈앞이 캄캄해지고 안 보여서 참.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엔페라 300에 이제 나가서 그만 준비를 하세요 이제 금방. 네. 한번
준비합시다.
예,
예.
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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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
알겠습니다.
각오는 이제 나중에 저기서 또 해야지.